왜 우리에게 연약함이 있는가? 연약함은 육체의 가시, 바울은 사단의 가시라 할 정도로 너무너무나 아팠던 것입니다. 허물, 수치, 약점이 있는데 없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선천적이든 후천적이든 그 결함이 영원토록 있고, 때로는 숨기고 살고 있고, 때로는 숨기지 못하는, 숨기려도 숨기지 못하는 그런 결함, 약점을 말하는 것입니다. 외모지상주의에서는 연약함을 감추고 자기를 멋지고 완벽하게 아름답게 포장하고 드러내기 위해서 사람들은 돈과 시간과 노력을 엄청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솔직히 말하면 우리 안에 각자 다 가시가 있습니다. 약점이 있습니다. 에스비에스의 짝이라는 그 프로그램을 해서 여섯 명 내지 아홉 명 내지 열여섯 명이 이 짝짓기로 들어가서 그 짝이 맞춰지는 사람이 있고 안 맞춰지고 버림을 받는 사람이 있나 봐요. 그 출연자 중에 선택되지 못한 사람이 전국적으로 방송이 인기 방송이니까 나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너무너무 동네 창피해서 자살했답니다. 우리 이 시대, 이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이 폐지가 돼야 되고 그런 프로그램 자체가 건강하지 못해요, 사실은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런 일을 당하는 그 자신이 정말 예수님을 알았다면 자신의 그 연약한 부족함이 오히려 하나님께 큰 영광을 드릴 수 있는 그 에너지 소스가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될 텐데, 사람은 누구든지 약점을 숨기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숨길 수도 숨길 수 없는 것이 약점이에요. 처음 몇 번 만나서는 모르죠. 그런데 사귀고 알게 되면 다 알게 됩니다. 바울은 연약함이 있었습니다. 안질이라 그러는데 뭐 안질 눈 나쁜 것이 뭐 그렇게 연약할까? 간질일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간질이 왜 문제가 됐냐면 바울은 큰 능력이 많이 나타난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그 능력의 사자가 자기 질병도 못 고치는 그런 중병에 걸려 있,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조롱이 됐습니까? 저 사람 사도 맞나? 그래서 하나님께 세 번 간구를 했더만은 하나님 no 그랬어요. 내 은혜가 네 족하다. 네가 족하다. 너 그만하면 됐다. 넌 더 가지면 안 돼. 어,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왜 하나님 나에게는 가시를 주셨는가? 첫 번째 가시는 내가 자만하지 않도록 주신 안전장치, insurance 같은 거예요. 오늘 본문 칠 절을 봅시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 바울은 굉장히 능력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박사학위가 몇 개죠? 신학을 정리한 신학자이죠. 사도 중에 사도였고 엄청난 능력이 또 나타났습니다. 앉은뱅이를 일으켰죠. 죽은 자 유두고를, 유두고라는 청년이 설교를 듣다가 밤중에 툭 떨어진 거예요. 설교 시간이 좀 길어졌나 봐요. 그 죽어버린 거예요. 몸에 바울이 기도를 했습니다. 자신을 안고 살아난 거예요. 기적의 사람이고 능력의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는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이 절 보면 바울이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병자에게 갖다 놓으면 병자가 낫고 악귀가 떠난다고 그랬습니다. 왜 그런 일이 생겼을까요? 바울의 능력이 많이 나타나니까 사람들이 바울이 가지고 있던 이런 손수건도 만지면 능력이 나타날 거라고 생각해서 병자 위에 이렇게 손수건을 펴서 나오면 그 믿음 때문에 병자가 난, 사실은 병자의 믿음 때문에 났지만은 바울을 보는 순간 사람들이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계시 능력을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자만하지 않도록, 자만이란 스스로 내가 했다 하지 않도록. 많은 사람들이요, 오늘날도 연약해서 어려서 그렇겠지만은 타고난 인물, 타고난 머리, 머리도 타고난 머리들이 많습니다. 타고난 재능, 또 타고날 때부터 인간관계를 잘하는 이 성격이 좋은 사람이 있습니다. 집안이 부자라서 자기가 재벌인 사람이, 이 타고난 것들입니다. 사실은 자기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은 마치 내 거인 것처럼 교만하고 권세를 부리고 살고 있습니다. 내가 마치 잘나서 잘생기게 됐고, 내가 자칫 노력을 해서 머리가 뛰어난 것처럼, 재능들 특별히 찬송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찬양도 이것도 하나님 주신 은사잖아요. 주일학교 교사 이런 것들도 봉사할 때도 이 하나님 주신 은사로 우리가 봉사를 합니다. 식당에 음식 만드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내가 잘나서 내가 무슨 노력이 있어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 그렇게 내 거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그 자만하게 되고 이 교만은 그 사람을 망하게 합니다. 젊은 날에 굉장히 스펙이 완벽한 사람이 그의 후반기 가면 완전히 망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교만병에 걸렸습니다. 잠언서 십팔 장 십이 절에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라고 했어요. 사람이 교만하면 반드시 망하게 됩니다. 이게 내 거라고 생각하고 내가 했다고 하고 내 자랑만 하고 있으면 망하게 됩니다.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아, 그런 것을 주님이 주신 것이라고 생각하고, 특별히 바울은 교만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런 가시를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경고를 받고 주님으로부터 안전장치를 하나 주시는데, 그게 뭔가 하면 너 자만하지 마라 하면서 주신 것이 우리에게 있는 아픔이에요. 가시입니다. 재능이 클수록 약점도 큽니다. 사람들은요, 숨기고 삽니다, 대부분. 그리고 오늘날 시대가 완벽해를 자랑합니다. 난 완벽해. 우리 부부도 완벽하고 절대 의미 없어. 다 있어요, 여러분. 숨기고 있을 뿐이죠. 근데 그 약점은 왜 주신 건가 하면 너 교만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그러니까 은사가 클수록 큰 능력이고 사람으로부터 박수를 많이 받는 사람일수록 큰 약점이 자기에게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 사람들에게는. 그래서 우리를 교만하지 않도록 주신 하나님의 안전장치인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기뻐했어요. 왜 그럴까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더라는 겁니다. 팔 절에 봅시다. 이것이 내게서 떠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그랬습니다. 바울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게 만약 간질이라면 말이죠. 설교를 하고 나서 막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병자를 낫게 했는데 그러다가 그냥 헉 쓰러져서 거품을 물고 그렇게 병이 나타나는 거예요. 사람들도 충격을 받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손가락질합니다. 아, 저 사람 말이 사도라 그러면 자기 병도 못 고친다고. 그래서 세 번이나 나갔습니다. 근데 일평생 없어지지 않는 질병이에요, 이게. 여러분과 저에게도 그런 것이 있습니다. 허물 중에 없어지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남에게 무슨 죄가 되거나 죄가 되는 건 아닌데 참 내가 없어졌으면 좋겠다라는 부끄러움이 될 수 있고 수치가 될 수 있고 부족함이 될 수 있는 그 어떤 것, 그 연약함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게 한다는 거예요. 이게 축복입니까? 저주입니까? 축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를 믿게 된 것도 대부분 그 아픔 때문에 믿게 됐습니다. 연약함 때문에. 칠십오 퍼센트 내지 팔십 퍼센트가 이민 와서 예수를 믿잖아요. 한국에서는 이십 퍼센트밖에 안 믿는다면, 퍼센테이지로 말한다면 여러분 중에 사분의 삼이, 삼분의 이가 이민 와서 예수를 믿은 거예요. 왜 이민 와서 예수를 믿게 되는가? 외롭거든요. 힘들거든요. 언어적인, 문화적인 이 사람들을 따라가려면 외국인들과 같이 국제적으로 International competition입니다. 우리는 일찍이 전 세계를 향하여 경쟁을 했습니다. 한국에서 아무 준비 없이 왔다가 이 전 세계적 melting pot에 LA 와가지고 그 경쟁을 하느니 얼마나 힘듭니까? 그래서 왕년의 이야기를 자꾸 합니다. 왕년에 나는 왕년에 한국에 있을 때 좋았다는 거죠. 여기서는 바닥부터 가야 됩니다. 한국에서 장관을 했더라도 주유소 펌프 잡고 어? 청소해야 되고, 우리가 그 모든 부분을 지날 때 얼마나 힘들었는지. 근데 놀랍게도 그 아픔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 나왔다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는 이 음성이 너무 고마웠던 거예요. 너무 힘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나오고 지금도 여전히 그런 연약함이 있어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게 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그때 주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 쓸데있느니라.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입니다. 주님께서 내가 연약함을 호소하니까 주님이 만나주시고 찾아주시고 만나주셨다는 것입니다. 연약함은 하나님을 만나는 접촉점이에요. 전기로 말하면 플러그를 꼽는 거예요. 그 연약함의 플러그가 주님께 꽂아지니까 그걸로 파워가 들어옵니다. 백십 볼트, 몇만 볼트 은혜의 능력이 글로 들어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주신 은사, 재능, 머리 좋은 것, 인물 좋은 것, 또 어, 무슨 축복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 온전히 서려면 나의 약점이 주님께 꽂혀 있어야 되는 거죠. 내가 주님을 믿어서 내 연약함이 주님께 꽂혀 있으니까 여기에 능력이 들어서 하나님 능력이 온전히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봉사하는 사람이 자기 실력으로 하고 박수 받기 위해서 하면요, 몇 번 못합니다. 사람들이 박수를 한 번 치주지 두 번 안 치주거든요. 처음에는 막 하고 하면 잘했다 잘했다 이러는데 계속 그러지를 않는다고. 어, 이봐, 내가 이렇게 노래를 잘하는데 내가 나를 박수를 안 쳐줘, 나 안 해. 이러는 어린 신자들이 많아요. 박수 받기 위해서 하는 사람. 근데 이민생활의 나의 환난 날에 나를 만나주신 그 하나님을 알고 있는 사람은 내가 왜 찬양하는지 주께서 아시는 거예요. 내가 왜 봉사를 하는지 주께서 아십니다. 내가 왜 형제들을 섬기는지 주께서 아셔요.
나는 나를 환난 날에 만나주신 그 하나님을 잊을 수가 없다. 나는 내 주님을 절대 잊을 수가 없어. 이 세상에서 아무도 없고 이 오지에 떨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것을 알기 때문에, 지금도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기 때문에 나는 그 하나님을 잊을 수가 없는 것. 우리 은혜의 강줄기는 연약함에서 옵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은혜의 폭포수는 나의 아픔을 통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나 부족해요. 나 그런 아픔이 있어요. 맞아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내게 부어주시는 은혜가 엄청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일을 특별히 하려면 우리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 은혜의 그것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는 찬양할 때도 주님 때문에 하고, 봉사할 때도 주님 때문에 하고, 직장생활도 주님 은혜로 하는 것입니다. 저는 목사로서 참 부족한 것이 많은 것 같아요. 목사로서 꼭 없어졌으면 하는 점이 하나 있어요. 그건 뭔가 하면 그걸 놓고 여러 번 기도했는데 사람 얼굴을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이상하게 말씀도 기억하고 필요한 건 잘 기억을 하는데 사람 얼굴을 기억을 못하겠더라고요. 한 달 전에 중국에서 목사님이 한 열다섯 명이 우리 교회를 왔어요. 아까 그 목사님, 중국 목사님 중에 나를 소개를 합니다. 이분이 목사님 집회에 두 번을 통역을 했대요. 내가 중국을 자주 갔어요. 근데 중국에 가서 신학교에 강의를 하면요, 일주일 내도록 여덟 시간, 하루에 여덟 시간씩 일주일 내도록 강의를 풀로 합니다. 근데 그렇게 옆에서 나를 통역을 두 번이나 했다는데 내가 얼굴을 기억을 못하겠네. 근데 얼굴이 또 포커페이스가 아니야. 우리 자매님들은 왜 놀래도 그렇게 잘 하는데 난 못해. 얼굴에 그냥 금방 나타나는 거야. 그래서 난 솔직합니다. 기억 미안합니다. 목사님 정말 미안합니다. 통역을 두고 예. 얼마나 자존심 상할까요, 상대방이. 우리 성도님들이 길거리에서 인사를 하는데 내가 누군지 몰라가 어느 교회 다니시죠? 뭐 이러면 여러분. <laughs> 그래서 내가 이 동네는 마켓을 안 갑니다. 아예. 어딜 가도 멀리 가요. 왜냐면 마주칠까 싶어서. 이쁜 자매들은 전부 우리 교인이야. 틀림없어. 이 지역에서 전부 잘생긴 형제들은 전부 우리 교인이야. 젊은 애들.
얼마나 두렵습니까, 내가 이게. 내가 몰라보면 말이에요. 근데 심방을 가면 이게 안 마주치지 않을 수 없잖아. 최근에 심방을 갔는데 이 젊은 부부들에게 갔어요. 요즘 진짜 젊은 부부들 인물 좋더구만. 그냥 영화 배우야, 두 부부가 다. 그래서 그런데 처음 보는 얼굴이야. 그런데 우리 사모도 처음 보는 얼굴이라 그랬어요. 근데 우리 사모는 그런 병이 있진 않는데 나는 거의 질병 수준이거든요. 우리 사모도 아, 처음 보는 얼굴이라고 이렇게 했는데, 아, 목사님 제가 인사도 몇 번 드리고 악수까지 했는데 아, 얼마나 죄송한지 말이죠. 그리고 목사님은요, 진짜 그분은 훌륭한 목사님인데 교인을 천 명 이상을 세우는데 우리 교회도 아이들까지 천 명 넘잖아요. 그걸 다 기억을 한대요. 애들 감기 걸린까지. 진짜 그 목자로서 양의 그 목자의 모습이 정말 아름다운 모습. 그런 목자 한번 되고 싶은데 나도. 물론 아픈 사람을 위해서 기도 제목을 받으면 기도합니다 하고 연약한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근데요, 그래도 하나님이 오늘 새 가족 보내주시잖아요. <laughs> 내가 목회한 것이 아니죠. 하나님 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이 능력이 있어서 지금 잘 사는 게 아닙니다. 성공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여러분의 눈물을 보셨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를 들으셨기 때문에, 지금도 그것 때문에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하나님 은혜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 목사님, 나부터 우리 조은교회 성도들은 모두 다 이 고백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바울은 그래서 이 연약함을 자랑하기를 원했습니다. 구절에 보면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바울이 그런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어떤 실력 이런 것이 하나님 능력으로 이렇게 폭발을 했는데, 그 폭발하는 하나님 능력이 됨이 그 자신의 허물, 능력, 가시 때문이라는 거예요. 거기서 파워가 들어오고 그것이 자신의 은사를 사용해주고 그 은사가 많은 열매를 거두도록 해주신 것입니다. 박사학위가 있다고 전도가 안 됩니다, 여러분. 내가 사람 좋다고 사람, 다른 사람 변화시킬 수 없어요. 하나님 능력이 나타나야 됩니다. 나의 사랑과 친절과 나의 섬김에, 나의 찬양에 하나님 능력이 나타나면 사람들이 변하는 거예요. 심령이 찬송 한 곡 듣고 구원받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글을 읽을 줄 몰랐대요. 글을 읽을 줄 모르면 아무도 취직을 할 수 없습니다. 요즘은 수의 자리가 어렵지만은 예전에는 수의는 참 아무나 갈 수 있는 자리였던가 봐요. 근데 수의 자리도 수의 자리에 면접을 했는데 취직이 안 된 거예요. 왜? 글을 읽을 줄, 편지 봉투를 읽고 편지를 전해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사람은 할 수 없이 내가 자영업을 해야 되겠구나, 장사를 해야 되겠구나. 그 장사를 했는데 이분이 장사의 은사가 있은 거예요. 크게 부유케 됐습니다. 하나님께 늘 감사하고 대기업의 회장이 됐어요. 사람들이 그분을 알고 자서전을 쓰자고 작가가 왔습니다. 회장님이 자서전을 한번 써보세요. 저는 글을 모릅니다. 작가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럼 제가 대신 써주겠습니다. 아니요, 나는 안 쓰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글을 쓸 줄 알았더라면 나는 수의로 남아 있었을 거예요. 나는 글을 쓸 줄 모르기 때문에, 읽을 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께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 도와달라고. 내가 오늘날이 이렇게 된 것은 우리 주님 은혜로 된 것입니다. 베토벤은 귀가 멀었을 때 가장 위대한 교향곡을 만들었고요. 존 번얀은 감옥에 있었을 때 천로 역정을 써서 성경 다음으로 많이 읽히는 책이고요. 토스카니니는 세계적인 지휘자인데 그는 근시라서 악보를 제대로 볼 수 없어서 외워야 되는 거예요. 악보를 외우다 보니까 교향악 유명한 지휘자가 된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연약함을 기뻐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연약함을 기뻐하는, 왜냐하면 내가 약할 때 강합니다. 내가 약함 그것이 자랑스러워서가 아니라 그건 참 아프고 가시그치만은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니까 그 약함이 이 세상에서 그 어떤 것보다 강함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가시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랑한다는 거예요. 십 절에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그랬어요. 바울은 사람들이 부끄러워하는 그것을 기뻐하고 자랑한다 그랬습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마태라는 사람이 마태복음을 썼습니다. 근데 마태는 원래 세리였어요. 근데 마태복음에는 자기 이름을 쓸 때 세리 마태를 앞에 세리자를 반드시 붙입니다. 세리라는 말은 여러분과 저는 별로 관계없이 그때 당시 유대인들이 도둑놈, 악질, 강도, 칼만 안 들었지 강도, 세상에서 가장 저주받을 인간 이런 뜻이에요. 자기 이름에, 조상의 족보에 여러분 자기 이름에 그렇게 붙이는 사람 없잖아요. 나는 살인자, 도둑 마태입니다. 이 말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위하여 말씀이 육신이 된 우리 주님께서 나 같은 도둑을 사도로 만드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커서 내가 사람이라면 절대 안 뽑을 그런 인간을, 인간의 상식으로는 뽑을 수 없는 그런 저주받은 인생을 하나님의 종중에 가장 거룩한 열두 사도 중에 한 사람을 세워주시고 이 마태복음을 쓰게 하실 때 마태는 얼마나 울면서 그거를 썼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적었겠냐 말이에요. 내 같으면 절대 안 택할 그 인간을 우리 예수님은 택하셔서 사도로 만들어 주셨으니까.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기생 라합이 나와요. 기생이라는 것은 창녀였습니다. 그 집 아들이 보아스였어요. 보아스와 결혼한 사람이 룻입니다. 시어머니는 창녀고 룻은 이방 여인이었어요. 그 족보를 쭉 적어놨습니다. 누가 자기 집안에 창녀 있다고 적습니까? 절대 안 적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말씀하시요. 내가 이런 족보의 후손이다. 마태복음 일 장의 그 족보에 예수님이 등장하십니다. 우리 연약함이, 우리 연약함이 우리 주님이 나타나시는 이유라면, 내가 힘들어하는 그 가시가 내가 주님을 받들지 않는 수 없는 곳이라면 나는 그 연약함을 자랑하겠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손가락질 분명히 할까요, 안 할까요? 합니다. 집에서 뒤에서 뒷담화 할까요, 안 할까요? 합니다. 그래도 나는 주님을 자랑하겠다. 연약함을 자랑하겠다. 성경에서 제일 힘들었던 사람이 누구신가? 성경 신앙생활하면서 나는 막달라 마리아라고 생각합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성경에 보면 향유를 본 여인이기도 하고 또 일곱 귀신이 나간 여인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막달라 마리아가 자신의 그 모습이, 전적이 다 성경에 기록된 것입니다. 나는 창녀였고 나는 귀신이 일곱 나갔습니다. 요즘은 그렇게 교회에 알려지면 교회를 떠났겠죠. 사람 다른 교회로 갔겠죠. 그리고 이름을 바꾸고 위장하고 나 그런 사람 아니다라는 걸 숨기고 사는 그런 연약한 믿음들이 많지만은 막달라 마리아는 그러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 맞아, 나 창녀였어. 사람이요, 관계가 좋을 때는 그 사람의 과거의 꼬리표를 떼줍니다. 근데 관계가 나쁘면요, 반드시 붙여요.
우리가 교회 신앙생활 하지만은 우리 조은교회 교인들은 다 예수의 마음으로 사랑하지만은 여러분이 이런 착각을 하시면 안 돼요. 모든 성도들이 나는 나의 약점을 말하지 않을 거고 나의 약점에 대해서 다 입 다물어 줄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인생은 그렇지 않습니다. 관계가 좋을 때는 괜찮다가 막달라 마리아가 조금 이렇게 실수를 하면 역시 창녀 출신이니까 할 수 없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사는 게. 신앙생활 하는 것도 예배 같이 드리는 신앙생활도 힘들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내 꼭지표를 꼴 사람들이 붙이고 있는 그 상황일 테니까. 근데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주신 하나님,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때 가장 영광스러운 부활의 첫 사람을 만날 때 누굴 만날 것인가 작정을 하셨을 거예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처음 만나주신, 부활하고 처음 만난 그 영광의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그 당시 예루살렘에서 가장 힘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었을 거예요. 내가 너의 고난을 알고 네가 가장 어려운 인생의 삶을 사는 거야. 예수 믿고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네게 가시가 있는 네 인생을 내가 안다는 주님의 위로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연약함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자를 만나주십니다. 살아계시고 영광스러운 하늘의 큰 영광이, 우주보다 크신 만물의 영광이 한 성도에게 나타난 겁니다. 예수님이 만나주심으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슬픔과 눈물을 주께서 다 보셨고, 또 그것 때문에 내가 일평생 그것 때문에 모욕받고 수치스럽게 살아가야 될 어떤 고치지 못한 문제가 있었다 하더라도 나는 우리 주님을 사랑합니다. 우리는 우리 주님을 찬송합니다. 왜냐하면 그 아픔 중에 주님을 나를 만나주시기 때문에. 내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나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은 영광스러운 하나님이요, 나의 아픔 중에 만나주시며 날마다 동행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